빌리브 라디체의 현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지금, 어, 우리 저희 빌리브 라디체가 본리 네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랜드마크로서 아주 높은, 어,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너무 색채라든가, 어, 빌리브의 프리미엄급 아파트라는 걸 눈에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산점검이 끝난 상태에서 지금 건축물이, 어, 거의 완공이 됐습니다. 이제 준공을 앞두고 있는데요. 어, 이 아파트를 한번 주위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, 어, 우리, 어, 길에서 보시면은 상당히 크게 지금 스트리트형 상가가 지금 현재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일 층과 이 층, 삼 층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는데요. 아, 여기에, 아, 국공립 어린이집이 저희 아파트 건축물 뒤에 위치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우나 시설이 저희들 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일 층, 이 층, 삼 층에는, 어, 신세계 그룹의, 어, 스타벅스가, 아, 앞으로, 어, 이쪽에도, 어, 입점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아, 여기 보시면요, 어, 여기 조형물이 상당히 고급지네요. 지금 전체적으로 조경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주상복합이라기보다는, 어, 정말 아파트 단지 내 조경을 보는 느낌입니다.
지금 백일 동이 저 위에고 백이 동, 백삼 동, 백사 동 이렇게 맞나요?
일, 백일 동, 백이 동, 백삼 동, 백사 동 요렇게 이루어져 있고요. 어,
view는 앞, 전체적으로 다 앞산 view가 다 나온다고 봅니까?
view가 저희 아파트에서는 view는 아, 여기서 일 등이죠. 높은 고층에서는 전망이 뻥 뚫린 느낌이 드실 겁니다. 누가 봐도 여기 뭐 본리네거리에서 랜드마크입니다. 여기.
팀장님, 그러면 지금 오면은 로얄층을 잡을 수 있을까요?
네, 지금 저희 모델하우스에서는 전년도에 계약하신 분들이, 어, 환매를 조건으로 해서 계약하신 분들이 계십니다. 이분들께서 이자 부담으로 인해서, 어, 계약을 포기하신 세대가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좋은 동호수를 계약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열심히 도와드리고 가겠습니다. 실장님, 에, 실장님을 찾아주신다 그러면, 어, 소정의, 어, 스타벅스 상품권을, 어, 저희들 증정해 드리고요. 어, 많은 내방 부탁드리고, 어, 예약 꼭 필수입니다. 좀 전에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 아, 지금은요, 저희 모델하우스에 마흔두 평 백오 타입의 B타입의 유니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시죠. 팔사에서 보셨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신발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특이한 점은 입구에서 주방으로 바로 들어가는 이 팬트리 공간이 상당히 잘 되어 있다는 겁니다. 예.
자, 팔십사 타입보다도 작은 방이 사이즈가 더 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욕실 또한 밝은 톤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복도인데 여기 수납 공간은 지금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복도에 팬트리 공간이 이쪽에 수납 공간으로 차지하고 있습니다. 네, 작은 방 이, 작은 방 삼, 파이브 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전형적인 남향 배치로서 안방, 거실, 작은 방, 작은 방, 작은 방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 아파트에는 지금 현재 일반적인 아파트에 비해 가지고 층고가 이십 센티미터가 더 높다는 걸 갖다가 이쪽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보통 일반적인 아파트에서는 이 미터 삼십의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들이 이십 센티미터가 더 높은, 어, 이 미터 오십 센티미터를 가지고 있으면서 우물창조까지 합치신다 그러면 이 미터 칠십삼 센티미터라는 높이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주방도 일자 형태로 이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아까 입구 쪽에서 보셨던 팬트리 공간이 주방까지 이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다음에 저쪽에 실외기도 있고 자그마하게 쓸 수 있는 팬트리 공간으로 또 활용도 가능한 공간이 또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시공되어 있는 이 유니트의, 어, 모든, 어, 화면에 나오는 것들은, 어, 옵션이 시공되어 있지만 일반적으로 저희 아파트의 기본 형태로 이 사진을 보신 바와 같이 화이트 톤, 그 다음 화이트와 베이지가 잘 어우러지는 밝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재 또한 일반적인 아파트에 비해 가서 좀 더 고급스러운 자재로서 시공이 되어 있는 겁니다. 역시 빌리브는 빌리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신세계건설에서 빌리브 라디체라는 이름으로, 어, 시공을 한 것은 전부 다 고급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정도면 호텔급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기에서도 안방을 보셨고 욕실과 그다음에 드레스룸을 또 보시게 됩니다. 여기도 창이 상당히 크죠. 층고가 높음으로 해가지고 일반적인 채광과 전망이 상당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예, 팀장님 오늘 감사했습니다. 예약 방문은 필수이며 방문 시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꼭 전화를 주시고 유튜브를 보시고 방문을 하신다면은 특별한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신세계 상품권도 꼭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빌리브 라디체의 김수진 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